2년 전 덕평 물류센터 옹벽이 붕괴되면서 이천시가 30억 원의 예산을 들여 복구했습니다. 이천시의회는 이 공사대금이 부적절하다고 보고 책임을 명확히 하기 위해 행정사무감사에 착수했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가로 200m, 높이 15m의 옹벽이 무너진 것은 2년 전인 2018년 3월입니다. 사고 직후 정부와 경기도가 민간합동 안전점검을 벌였고 붕괴 위험구역으로 설정했습니다. 이천시는 점검 이후 덕평 물류센터를 조성한 A업체에 복구 명령을 내렸습니다. 물류센터를 조성한 업체는 유지보수를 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이천시는 A업체에 복구 명령을 내린 겁니다.
원래 시공자한테 원상복구해라고 3차례에 걸쳐서 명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응한
덕평 물류센터 시공업체는 책임질 부분이 없다는 입장을 이천시에 전달했습니다. 옹벽 붕괴가 일어난 건 준공한 지 4년 후 발생된 것이고 붕괴의 원인도 물류센터에 입점한 업체가 물관리를 잘못해 일어난 사고라는 주장입니다. 시는 결국 지난해 7월 30억 원의 시 예산을 들여 긴급 복구 공사를 진행하면서 공사 비용을 A업체에 부담시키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천시에는 누가 공사대금을 치를 것인지 결정하지 않고 혈세를 낭비했다며 행정사무감사에 돌입했습니다. 지난해에도 진행했지만 책임 있는 답변이 없자 시 행정에 책임을 묻겠다며 행감을 다시 진행하게 된 겁니다.
책임질 수 있는 답변이 아니고 애매모호한 답변이 없고 그래서 지금 1년 후에 지금 다시 행정사무감사를 하는.
현장에서 벌인 감사에는 여러 문제점이 지적됐습니다.
잘못의 부분을 시가 했든 시공사가 했든 덕평이 했든 그런 부분에 따지지도 않고 우리가 지금 공사를 해버렸다요. 그 당시에 뭐 해놓고 나서 나중에 향후 소송을 통해서 하겠다.
책임자에 대한 처벌도 거론됐습니다.
시가 부담할 게 아니죠. 근데 시가 부담을 했는데 추궁을 해서 이때 이제 이 관련 책임자들이 있잖아요. 책임을 져야 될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죠.
이천시는 TF팀을 구성해 이 문제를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F팀을 구성할 때 그 과정 전체를 다 펼쳐놓고 그 문제까지도 접근을 해서 왜 이렇게까지 왔는지.
이천시에는 이번 행정사무감사로 책임자에 대한 처벌과 원인 규명 등을 철저하게 가려낼 계획입니다. 경기뉴스 주아영입니다.